여러분들은 앞에 숫자만 알아도 복잡해. 알았죠? 뒤에 숫자는 신경 쓸 게 없어요. 알았죠? 왜 뒤에 숫자가 문제가 있냐면은 그렇게 보태져야 33이 되니까. 이게 33을 만드느라고 있는 거야. 여기 이런 이야기는 전부 틀린 거야. 알았죠? 아까 어디 갔노? 그 마방진. 요 마방진 요거 있죠? 보이죠? 1, 14, 14, 4 이렇게 있죠? 요게 33이 돼. 33이죠? 그러면은 요 숫자가 1, 11 내 성이죠? 경자 8획 맞죠? 13은 1종 일시무실, 1종 무종일. 맞아, 맞아. 요거와 요게 붙어야 내 숫자가 돼. 그래서 그게 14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14인데 13으로 나와 있죠? 이거는 이게 4개씩 3, 3으로 가니까 이 1이 1, 앞이 일종 무종일이야. 앞에 있는 것이 뒤에 있는 거하고 합쳐야 된다 이 소리야. 그럼 여기 여러분 몇이야? 14. 그러니까 14, 14 나와 있죠? 그러니까 이게 이 의미가 7, 6, 9, 10, 15, 2, 3, 15. 여기 보면은 여기 13과 2를 합하면 15가 되죠. 그럼 요게 되죠. 그죠? 그럼 요게 들어가면 33. 그러니까 이거는 완성수가 두 개가 붙어 있는 거야. 그래서 요거 10도 요게 수가 하늘의 수야. 9까지가 지상 인간의 숫자잖아. 10, 15. 그러니까 요게 다 의미가 있는데 여러분 이거 이야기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가니까 요거만 알아놔요. 마방진이 왜 있냐? 마방진의 이쪽 이쪽으로 숫자가 33이죠? 그 33이라는 숫자를 들고 나오는 사람이 메시아야. 그것도 2000년 후에 요걸 만든 예수가 돌아간 2000년 후에 내가 1950년이지. 예수 사후에 2000년 후라 이 말이야. 그러니까 내가 왔잖아. 2000년 후에 와서 정확하게 마방진에 있는 이 33획이지 내 이름이. 그런데 쪼개니까 1, 11, 8, 13이라 이 말. 알겠죠? 그러니까 이거는 내라는 메시아 코드야. 이거는 메시아가 이 숫자 안에서 온다. 근데 내나는 정책도 33 정책이야. 맞아, 맞아. 저 물도 3.3km 밑에서 나와. 뭐든지 33에 일어나는 거야. 그리고 사람도 33에. <laughs> 또 말도 삼삼하게 하죠. 말도 뭐 지루하게 안 해. 아주 33이에요. <laughs> 알았죠? 어쨌든 이 마방진은 여러분들이 깊이 알면 안 되는 비밀이 저기 들어있어. 알았죠? 저기에 우주를 어떻게 심판하는 비밀이 있는 문서야, 저게. 그래서 저게 그때 저 사람들이 하늘에서 받아서 적어놓은 거야. 저자가 메시아다. 저자가 앞으로 온다. 그래서 성당에 붙어 있어. 근데 자기들이 있는 그 때는 아니라는 거야. 그래서 성당은 지금 신도가 없어. 돈 내고 들어가. 관광지야, 관광지. 그래서 교회가 문을 닫을 때쯤, 관광지가 될 때쯤 동방에서 그자가 오는 거야. 내가 왔죠? 그래서 그들이 이제 성당 문을 닫고 관광객만 왔다 갔다 할 때 그게 2000년대지. 그때쯤 동방의 땅에서 신인이 직접 하늘에서 재림 예수가 등장하는 거야. 등장하는데 성경에 보면 도둑처럼 온다고 돼 있지? 그 성경 구절구절에 있지? 어제 우리가 내가 적어줬죠? 그러니까 도둑처럼 오는데 그걸 아는 자가 알고는 있어 도둑처럼 온다는 거. 그런데 도둑놈을 볼 줄 몰라요. <laughs> 그 내가 도둑처럼 오는 사람이 저 도시 교회에 나타나겠어? 판 밖에서 온다는 거야. 판이라는 건 잘 봐. 지워.